안녕하세요. 이정환의 자가면역티비, 저는 한의사 이정환 원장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날씨가 좀 더워지는 무더운 여름이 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요새는 영상 시작할 때마다 이제 여름철 건강관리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한 가지씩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도 하나의 팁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여름철에는 그 음식이 상하는 것을 굉장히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누가 상한 음식 먹겠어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냉장고에 어떤 반찬이라던가 음식들을 넣어놨을 때 상하게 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아주 건강한 사람이면은 요런 정도의 약간 뭐 이제 그 부패가 되거나 아니면 숙성이 된 음식을 먹어도 크게 문제가 없을 텐데, 특히 이제 저희 채널을 많이 구독하시는 자가면역 질환 환자분들이라던가 조금 난치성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미세한 어떤 그 음식의 변화에도 몸이 많은 반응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시면은 여름철에는 조금 더 신선한 음식을 좀 드시도록 하시고, 냉장고에 너무 오랫동안 보관한 음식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조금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차가운 음식은 조금 줄이시는 것이 여러모로 좀 도움이 되실 거고요. 자, 오늘은 이제 오늘의 영상을 통해서는 갱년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갱년기라는 것이 이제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한 번은 찾아오는 것인데, 이 갱년기 시기를 잘 못 보내게 되면 여러 가지 질환에 좀 노출이 되게 되고, 어떤 그 체력이라던가 몸의 어떤 그 전반적인 기능들이 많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갱년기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알고 제대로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제 갱년기에 대한 컨텐츠를 오늘은 좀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갱년기 장애가 무엇이고 어떤 증상이 있고 또 어떻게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갱년기 장애에 좋은 음식이라던가 이제 운동이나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하나하나 좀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처음으로 말씀을 드릴 거는 이제 갱년기가 무엇이고 갱년기 장애가 언제 찾아오느냐 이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갱년기라는 거는 이제 남성, 여성 모두 갱년기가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우리가 조금 더 많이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은 여자분들, 그러니까 여성분들의 갱년기 증상입니다. 그러니까 갱년기라는 거는 여성의 경우에는 난소의 기능이 점점 약해지고 퇴화가 되면서 발생하는 이제 일련의 몸의 변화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갱년기 때 가장 이제 특별한 몸의 변화라고 한다면은 그렇게 이제 난소 기능이 퇴화가 되면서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의 분비가 좀 줄어들게 되는 것이고, 이 그 이제 폐경기 동안에 에스트로겐의 분비가 점점 점점 줄어들게 되는데, 이 기간 동안에 몸에 많은 변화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갱년기의 기간을 어떤 폐경이 온 그 시기부터 해서 전 2년과 후 2년으로 봐서 이렇게 좀 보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근데 제가 이제 임상적으로 보게 됐을 때는 이 갱년기라는 기간을 그 폐경기 전후로만 그 한정을 짓기보다는 이게 한 50대에서 60대 초반까지도 어떤 갱년기의 증상들이라던가 몸의 변화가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기간을 조금 넓게 잡고 관리를 꾸준히 하시는 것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갱년기가 어떤 그 상태이고 언제 발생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갱년기가 어떤 증상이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갱년기 하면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게 가장 많이 발생하는 증상이 얼굴이 붉어지고 몸에 열이 나고 땀이 나는, 이게 한마디로 한방에서 말하는 상열한출 증상입니다. 그러니까 열이 나고 땀이 많이 난다는 얘기인데, 이 증상을 좀 가장 많이 겪으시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많은 환자분들과 제가 면담을 해보면은 갱년기 때 가장 불편해 하시는 증상 중에 하나가 불면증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무기력감이라던가 우울증 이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신체에 나타나는 변화들, 다른 것들을 좀 살펴본다고 하자면 이제 요실금이 좀 잘 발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부도 건조해지고 이제 노화가 좀 빠르게 오는 경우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관절이 아파지고 퇴행성 관절염의 진행이 좀 빨라진다던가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기억력이 떨어지고 이제 골밀도가 감소하면서 어떤 경우는 골다공증 초기 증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다양한 좀 몸의 변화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환자분들이 이제 그 갱년기 시기에는 이렇게 가장 많이 불편해 하시는 것이 열이 나고 땀이 나는 증상인데, 사실 이런 증상도 굉장히 불편하지만 나도 모르게 점차적으로 관절이 약해진다던가 체력이 약해진다던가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도 무시를 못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잘 검진을 하고 우리가 관리를 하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몸의 변화가 나타나게 됐을 때 또 안 좋은 부분들은 성인병의 발생 확률이 좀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심장병이라던가 뭐 고혈압, 고지혈증 이런 것들의 좀 발생 빈도가 조금 더 이제 갱년기 시기에는 좀 발생 확률이 높아질 수가 있고, 이게 심하게 된다면은 뭐 뇌출혈이나 뇌경색이나 심근경색 같은 어떤 그런 위험한 질환들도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병원에 가보면은 생각보다 50대에서 60대 여자분들이 뇌출혈이나 뇌경색을 겪으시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갱년기에는 여러 가지 증상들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의학적으로는 갱년기 장애를 어떻게 치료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한의사이기 때문에 먼저 한방치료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고 가장 많이 효과를 봤던 것은 아무래도 이제 한약을 통해서 갱년기 장애를 좀 다스리는 방법입니다. 저희가 이제 한약에서는 그 한의학에서 이제 동의보감이나 이런 부분들 아시겠지만 그 오랫동안 갱년기 장애를 치료를 해왔습니다. 왜냐하면 갱년기 장애라는 거는 뭐 지금 현대에 와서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니고 예전부터도 많은 사람들이 겪었던 증상이기 때문에 그 증상에 대한 어떤 치료법들은 한방에서 많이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갱년기 장애에 가장 많이 쓰는 처방으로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사물탕이라는 처방이고 하나는 가미소요산이라는 처방입니다. 그 사물탕이란 처방에 대해서 좀 먼저 소개를 드리자면, 사물탕은 숙지황, 당귀, 작약, 천궁 이렇게 네 가지로 이루어진 처방이고요. 이제 한의학에서는 그 사물탕을 혈을 보하는 굉장히 좋은 약으로 설명을 합니다. 혈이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보자면, 그 보통 이제 갱년기 장애에서 혈을 보한다 할 때 이제 앞에 정이라는 말을 붙여가지고 정혈을 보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이라는 거는 우리 몸을 회복시키고 성장시키고 하는 어떤 총체적인 시스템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혈이라는 것은 어떤 호르몬이라던가 이제 진액이라던가 체액이라던가 혈액, 우리 몸에서 이제 그 액체 상태로 된 그 것들 중에서 이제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해주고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요소들, 이런 것들을 주로 혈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정혈이라는 개념은 우리 몸을 재생시켜주고 회복시켜주는 어떤 물질적인 요소와 시스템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 사물탕이라는 처방은 이 정혈을 보강하는데 좋은 효과가 있는 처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물탕은 어떤 갱년기장애 그 상열 한출, 그러니까 열이 나고 땀이 나는 증상 이런 데 쓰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관절이 아프거나 피부가 노화가 빨리 되거나 이런 증상들에 잘 듣는 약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가미소요산이라는 처방도 있습니다. 이제 가미소요산 같은 경우는 이제 갱년기장애 처방으로 또 유명한 것인데, 요거는 뭐 시호라던가 작약, 뭐 창출, 당귀, 뭐 복령, 치자, 목단피 이런 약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아까 이제 사물탕이 정혈을 보하는 쪽으로 치료를 했다고 하면은, 가미소요산은 일단은 이제 심하게 올라온 열을 내려주고 몸의 체온을 조절을 해주고 스트레스 지수를 좀 낮춰주고, 그 다음에 뭐 소화라던가 배변 이런 활동들이 좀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전반적으로 어떤 갱년기에 앓을 수 있는 증상에 대한 어떤 해결하는 그런 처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사물탕이라던가 이제 지금 말씀드렸던 가미소요산 이런 처방들을 좀 적절하게 사용을 해서 갱년기 장애를 다스리게 되고, 아니면 이제 갱년기 장애 허증이 심할 경우, 그러니까 허한 증상이 심할 경우에는 뭐 경옥고라던가 공진단 이런 처방을 또 내기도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다양하게 한약을 써서 관리를 하게 되면 뭐 갱년기 장애는 잘 극복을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한약 말고도 이제 왕뜸 치료라던가 침 치료 이런 것들도 좀 같이 하게 되는데, 뜸 치료는 몸의 체온을 좀 조절해주고 특히 이제 하복부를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갱년기 장애에 발생할 수 있는 열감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좋아지는 경우들도 있고, 뭐 무기력증이나 피로감이라든지 그 다음에 손발이 차질 경우, 이런 경우에는 뜸 치료가 굉장히 좀 효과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치료 방법들이 한방에서는 주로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양방치료법으로 해서도 이제 에스트로겐 보충제를 복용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에스트로겐 보충제를 복용했을 때 갱년기 장애에 대해서 호전을 느끼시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요. 근데 이제 이 에스트로겐 보충요법 같은 경우에는 특정 체질에선 특정 사람에게는 유방암의 발생 확률을 좀 높인다거나 아니면은 다양한 부작용들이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전문의 선생님과 신중하게 상의를 하셔서 복용을 하시고 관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갱년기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증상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고, 치료 방법에 대해서도 좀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조금 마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갱년기장애에 좋은 음식, 그 다음에 갱년기장애에서 운동이라던가 생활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